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운 취미로 인생 3막을 멋지게 시작하는 방법을 쉽고 편안하게 알려드릴게요. 일상에 활력을 주는 취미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. 그림 그리기, 음악 감상, 원예, 요리, 글쓰기 등 무엇이든 좋답니다. 처음부터 잘 못해도 괜찮아요. 취미는 즐거움 그 자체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천천히 배워나가시면 돼요. 가까운 복지관이나 문화센터, 온라인 강좌도 좋은 배움터가 되어줍니다. 취미는 혼자 즐겨도 좋지만 비슷한 관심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더 재미있죠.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며 사회적 관계도 넓히고 외로움과 우울도 조금씩 줄일 수 있습니다. 작은 성취감이 쌓이면 자신감도 커지고 하루하루가 더 알차집니다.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려면 취미 생활은 필수입니다. 내 삶의 질을 높이는 아름다운 선택이죠. 인생 3막 새로운 취미로 당당하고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알려드린 취미 시작법, 작은 한 걸음부터 차근차근 밟아가세요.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실 겁니다.